올리브영에서 콜라보 중인 산리오 키링을 가져왔습니다. 시나모랑 폼폼푸린은 품절이라서 그 친구들은 제외하고 마이멜로디랑 포차코, 쿠로미
품절이 돼서 네. 네. 키티도 품절입니다.
키티도 품절이라서 작년에 샀던 <laughs> 괌 사이판 버전 50주년 키티를 준비했습니다.
50주년.
뒤집어, 뒤집어.
는 어, 라운드온에서 한정판으로 뽑을 수 있는 인형으로 대체했습니다. 시나몬은 너무 바빠서 준비를 못했어요.
아쉽네요.
네.
시나모 없어서. 제 최애가 시나몬데.
네, 그리고 나머지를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엄마 이제 이거 까보세요.
마이멜로디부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어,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아유, 예쁘네.
선글라스도 있고.
음, 조금 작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응, 응. 아유, 괜찮다. 예쁘다. 응.
음, 다음.
그 다음에,
포차코가 생각보다 인기가 많더라고요.
음.
어마, 요것도 예쁘다, 야. 요것도 귀엽네.
음.
음, 뒤 보면 뒤에도 튜브를 타고 있어요.
음, 음, 너무 팁을 타고 있네.
이번 컨셉이 튜브를 타는 것 같아요.
음,
여름이니까요.
음.
음. 귀엽다. 아이고, 요것도 귀엽네. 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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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마. 도, 삼형제 같다, 얘들이 삼형제. 다 귀엽다, 얘.
키티에 비해서 약간 작지만 귀엽.
음. 아유, 귀엽네.
다들 선글라스 하나씩 끼고.
음, 해변으로 놀러 가네.
음.
음.
아,
아, 귀엽네. 마지막, 마지막.
음, 아주 오늘
뭐야, 여름 다니는 거야?
더운 여름 이렇게 까맣게 타지 않도록 <laughs> 선크림 잘 바르시고요.
오. 바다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